자, 우리 함께 가세!
연극 품바는 일 대에서 이십 대까지의 품바를 배출하면서 국내 유명 배우들을 탄생시켰습니다. 특히 구대 품바 최성홍은 역대 품바 중에서도 명인 중에 명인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품바 최성홍의 걸쭉한 입담은 관객들을 한마디로 사로잡는 마력을 지녔습니다. 역대 품바들이 받았던 화려한 명성을 그대로 이어받으며 구대 품바로서 새로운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여기에는 유승희 연출이 김실아 원작의 품바를 이어받아 이천십구 년부터 작품을 재정리하고 새롭게 공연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삼백만 명의 관객을 울리고 웃기면서 육천오백 회 공연을 돌파했습니다. 품바 공연은 국내 최장기, 최다 공연, 최다 관객으로 한국 기네스북에 수록되는 쾌거를 이뤄내 대한민국 연극사에 살아있는 신화, 품바가 현대적 감각으로 새롭게 선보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전국 순회 공연을 이어가고 있는 유승희 연출가를 인터뷰했습니다. 아, 우리 저 유승희 저 연출가께서는 한국 연극인 가운데 유독 순회 공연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떻게 해서 연극에 입문하게 됐어요?
예, 처음에는 그, 그 고등학교 학교 연극반을 했습니다. 그 고등학교 연극반을 하게 된 것도 이제 그 교회에서 연극을 하다 보니까 아, 교회 연극과 어, 학교 연극을 연계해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학교 연극도 하고 교회 연극도 하다 보니까 이제 연극을 시작하게 돼가지고요. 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계속 어, 극단에 들어가서 공연도 했고 그 이후, 이후에는 이제 뭐 어, 학교에서도 계속 석박사 공부도 계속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연극에 연극을 현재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 품바 공연이 지금 순회 공연을 하고 있죠?
예, 예.
품바 공연을 어떻게 마련했습니까?
아, 품바가 지금 이제 두 가지 트랙으로 공연이 되고 있는데요. 한 가지는 그 원래 대본대로 원형대로 이제 공연을 하는 작품이 한 팀 있고요. 또 한 팀은 이제 그 여럿이 나오는 어, 콘서트와 겸해, 겸해서 어, 연극과 노래를 겸해서 하는 공연이 있고 지금 두 가지 two track으로 지금 현재 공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원래 원형대로 현재 공연을 하는 팀으로 공연을 하고 저는 모노드라마로 이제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순회 공연을 해보니까 어떠세요?
아, 순회 공연하니까 이제 저희 연극이 이제 품바가 워낙 재밌잖아요. 근데 어, 전국에 이제 순회 공연을 하고 있는데 서울에서는 그 공연이 많이 되, 뭐 좋은 작품들이 뭐 대학로에서 굉장히 여러 작품이 공연이 되고 있지만 지역에는 그 서울의 수준 있는 작품들이 별로 내려가질 않고 있잖아요. 여건상 여러 가지 지방 공연이 어렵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 수준 높은 공연을 좀 보실 수 있게끔 하려다 보니까 지방 순회 공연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데 그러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지방에 계신 분들이 상당히 재밌어 하시고요. 또 기대가 크십니다. 그래서 또 기대에 부응하게끔 뭐 그 정도 또 재미있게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방 연극과 서울 연극과의 순회 공연을 통해서 어떻게 느끼고 있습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그 차이점이라고 하면 뭐 같은 연극이라는 것에는 차이점이 별로 없는데요. 아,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서 내려가는 작품들은 서울에서도 좀 인정받은 작품들이 내려가서 그런지 아, 아마 관객이 좀 더, 어, 그 지역 작품보다는 많지 않은가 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지역에서도 좋은 작품은 관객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뭐 그런 차이 정도지 뭐 글쎄요. 뭐 큰 차이는 저는 별로 크게 있다고는 생각 안 합니다. 그러니까 서울 연극이 내려가다 보니까 이제 에, 연극의 저변 확대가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예, 그 정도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연극을 통해서 이 애로사항이 좀 있죠.
뭐, 뭐 어디 가나 뭐 전, 뭐 우리나라뿐이 아니고 뭐 전 세계적으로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애로사항은 이제 제작비 문제죠. 제작비 문제고, 어, 배우가 뭐 이렇게 굉장히 많은데 또 작품이 원하는 그 배우를 찾기가 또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연습을 통해서 이제, 어, 극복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뭐 어디 가도 전 세계적으로 다 제작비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이 필요하다고 봅니까?
어, 뭐 여러 가지가 뭐 있겠지만, 어, 정부 지원이 이제 물론 많아서, 어, 제작, 뭐 연극 제작하는데 그 쉽게 갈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겠지만요. 또 뭐 극단이 또 그런데도 불구하고 극단이 뭐 몇백 개다 보니까 정부 지원만으로는 또 할 수 없는 또 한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물론 정부 지원만 가지고는 또 문제가 있는 게 정부 지원을 해주면 어, 아, 너무 안일하게 제작하는 또 그런 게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부 지원이 뭐 많으면 일단 좋긴 하겠지만 어, 장단점은 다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 지원 없이도 어, 살아남기 위해서는 또 노력하는 그런 자세가 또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또 어, 정부 지원 없이도 잘하는 극단도 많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여건이 다 병행이 가야 되지 않나. 그 두 가지 여건은 이제 정부 지원과 또 우리나라에서 그 각 극단이 어, 자생하려고 하는 노력, 이 두 가지가 병행이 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평생 연극을 이렇게 활동하면서 어, 앞으로 계획은요?
어, 뭐 좋은 작품을 많이 개발해서 어, 여러분들에게 에, 보여드리고, 어, 장기 공연을 통해서 어, 극단도 살아남고, 어, 관객층 저변 확대도 하고, 어, 뭐 이런 두 가지 트랙으로 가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그 좋은 작품을, 좋은 희곡이 많이 개발이 돼야 되겠죠. 어, 기초가 탄탄해야 집도 어, 잘 지어지듯이 어, 좋은 희곡이 많아야 좋은 연극이 많이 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연기자와 또 스태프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낍니까?
어, 연기자들도 물론 여러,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뭐 화술도 잘 해야 되겠고 신체 훈련도 많이 해야 되겠고, 그러니까 연기자도 자기가 상품성을 갖추려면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자기 그 연기자로서. 어, 그리고 스태프들도 다 전문 분야가 있, 있고 또 노력을 해서 좋은 작품을 만들려고 노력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좋은 희곡을 가지고 연, 좋은 연출과 배우와 스태프들이 모여서 어, 삼위일체가 돼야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저는 하여튼 뭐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기 마지막으로 바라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요.
어, 또 지금 현재 생활연극협회 지금 제가 그 상임이사로 있는데요. 어, 전국의 그, 그 일반인들이, 연극을 하고 싶은 일반인들이 어, 연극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어, 자기 그동안은 뭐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일을 못한, 뭐 생활 때문에 못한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분들이 좀 지금은 이제 뭐 생활의 여유도 생기고 이제 하다 보니까 그 굉장히 많이 생활연극에 참여하고 계십니다. 더 많은 분들이 더 열성적으로 참여를 하셔서 어, 자기 만족도와 또 힐링을 같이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생활연극협회가 되도록 어, 여러분들이 좀 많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